안녕하세요. 베바스토 공식 총판 웰텍 김덕한 이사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토레스EVX 전기차 개인택시 차량입니다. 이번 개인택시 사장님께서는 서울에서 운행하시는 모범 개인택시 사장님이십니다. 따뜻한 5월에 미리 겨울 준비를 하셨습니다. 신차 출고하신 지 한 달 정도 되었다고 하십니다. 전세계 판매 1위의 전설적인 독일 명품 무시동히터, 독일 생산 독일 정품 베바스토 무시동히터 제품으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독일 정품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는 벤츠, 볼보, 스카니아, 이베코 등 세계적인 명차의 순정품으로 사용되고 있는 독일 명품 무시동 히터입니다. 특히 세계 특허인 심지 타입의 연소 방식으로 세상에서 가장 조용하고 세상에서 가장 연료 소비가 적은 혁신적인 무시동 히터입니다. 40년 이상 세계적인 명차에 사용되고 있는 독일 생산 독일 정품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 제품으로 꼭 시공하세요. 베바스토 웰텍 광명센터에서는 토레스EVX 전용 브라켓과 전용 부자재로 꼼꼼하게 완벽하게 정성을 다해 시공해 드립니다. 순정히터 사용 없이 주행거리 감소 없이 찜질방처럼 따뜻하게 편안하게 운행할 수가 있습니다. 차 안에서 대기할 때도 충전 중에도 차박할 때도 아주 따뜻하게 편안하게 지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무시동 히터를 컨트롤하는 독일 정품 멀티 디지털 스위치입니다. 바로 위 독일 정품 실내 온도 센서입니다. 실내 온도 설정에 따라 무시동 히터가 자동으로 켜졌다 꺼졌다 합니다. 다음은 독일 정품 송풍관 덕트로 고객님과 협의 후 발 아래 방향으로 양쪽으로 따뜻한 바람이 나오게 시공해 드렸습니다. 베바스토 광명센터에서는 모든 중요 부품은 독일 정품 Made in Germany만으로 고집합니다. 다음은 경유를 사용하는 8리터짜리 국산 대용량 연료통입니다. 웰텍 연료캡과 in cap 사용으로 기름이 절대 새지 않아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트렁크 하단에 깔끔하게 안전하게 완벽하게 시공해 드립니다. 베바스토 광명센터 CNP에서는 세계 최고의 제품으로 대한민국 최고의 퀄리티로 정성을 다해 시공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